안녕하세요, 만들지입니다. 지난 예고에 특유의 웃음소리와 잠깐 등장하는 모습을 보시고 그 정체를 짐작하셨을 건데요. 정체는 바로 네모바지 스폰지밥의 또 다른 주연, plankton입니다. 오늘은 plankton의 미끼 식당을 만들겠습니다. 우선 집의 외벽으로 알루미늄 판을 잘라 색을 칠해줍니다. 외부와 내부의 색이 다른데요. 덧발려진 느낌도 잘 살려줍니다. 에프디엠 프린터로 뽑은 미끼 식당의 바닥과 천장도 잘 다듬고 색을 맞춰 칠해줍니다. 바닥의 타일은 색연필로 쓱싹 느낌만 내주도록 합니다. 벽에 이어붙인 듯한 느낌도 색연필로 잘 그려줍니다. 준비된 벽을 두루마리 휴지를 활용해 둥글게 말아줍니다. 미끼 식당은 양동이 모양이니까요. 이제 미끼 식당의 외부에 보이는 손잡이와 문을 채색합니다. 미끼 식당의 정면에는 영어로 Chum Bucket이라고 적혀 있는데요. 이것도 예쁘게 잘 칠해줍니다. 어느 정도 모양이 잡힌 미끼 식당을 가조립합니다. 이제 손잡이를 잡고 있는 목장갑을 만들기 위해 진짜 목장갑을 가져왔습니다. 파란 느낌이 나게 잘 칠해줍니다. 짜잔! 미끼 식당의 외부가 끝났습니다. 지금 만드는 건 펩시의 병 뚜껑입니다. 파란색과 빨간색을 적절히 칠해줍니다. 엘시디 프린터를 활용해 뽑은 plankton에 밑색을 올려줍니다. plankton의 상징적인 색인 녹색을 잘 칠해줍니다. 외눈과 입도 잘 칠해줍니다.
작업의 편의성을 위해 눈은 분할해 만들었습니다. 칠이 다 마르면 이전에 만들어둔 펩시 병뚜껑에 잘 얹어줍니다. plankton의 웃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미끼 식당의 내부를 꾸며줄 작은 소품들의 채색을 시작합니다. 책상, 문, 모니터 등 종류가 많습니다. 내부 벽은 포맥스를 잘라 모양을 만들었습니다. 이전처럼 물감과 색연필을 활용해 느낌을 내줍니다. 준비된 벽과 문, 주문대 등을 조립합니다. 메뉴판과 탁상, 의자와 작은 소품들도 붙여줍니다. 주방 겸 연구실도 꾸며주면 끝! 자, 이제 감상하시겠습니다. 각고의 노력 끝에 거대화에 성공한 plankton. 게살버거의 레시피는 과연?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